다니요, 마침내 우린 운명의 기로에 섰다. 오늘 우리는 과거의 영광을 되찾을 것이다. 오늘 우린 빼앗긴 것을 되찾고 우리의 고향을 수복할 것이다. 칼날의 빛이야, 리림도 하소서. 함대가 준비됐습니다. 명령만 내리십시오, 신관이시오. 당장 이 공격을 멈추게 제나철! 기상아! 이 반역자를 체포해라! 아니, 아니! 이야기를 들어보겠다. 최후의 전쟁이 시작될 것. 어둠의 존재, 아몬이 돌아왔다. 이 이단자를 믿어서는 안 됩니다. 이 싸움은 다가올 진정한 전투를 방해할 뿐일세. 아몬의 분노가 은하계 전체를 집어삼킬 것. 아유가 폐허가 될건 저자 때문이었으을 잊지 마십시오. 그 짐은 나를 무겁게 짓누르고 있어. 아르카니스, 난 다가오는 어둠의 맞설 방법을 찾았다네. 나를 믿어야 하네. 많은 것을 함께 했어, 제라톨. 하지만 지금 이 순간을 위해 너무도 많은 동지들이 피를 흘렸어. 집행관, 공격을 시작하라. 을 공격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잘했다, 살레노스. 천로가 감염으로부터 벗어나면 우리 병력은 하나가 되어 아이어 저녁을 공격할 것이다. 기사단 이 명령을 기다린다, 신관이시여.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전사들이여, 아이어가 그들을 기다린다. 나가 아이얼을 되찾아 50렙기를 그쪽으로 보냈습니다 잘 사용하십시오 아르테네스 신관이시오 그대의 병력 부근에 저그 군락지가 있습니다. 가능하면 그걸 파괴하십시오. <�HYUN> <laughs> 달 싸웠다, 나의 전사들이여. 이제 병력을 돌려 차원로를 되찾으러 가자. 판니다 심판의 시간이다. 셀렌디스, 차원로은 우리의 것이다. 지원 병력을 소환해라. 명령대로. 차원로 도고시 아직 적의 선아귀 있다. 형제들이여, 준비해라. 승리를 향해 나가자. 아르타니스, 주변에 군락이 더 있습니다. 그것들을 파괴하면 적에 막대한 피해를 줄수 있을 겁니다. 들이 군락을 없애라. 우리는 하나 되어 싸운다. 이 군락지는 무너졌다. 계속 전진해라 형제들이여. 지금은 나를 믿다. 신관이시여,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힘을 보태 싸우겠습니다. 두 번째 초원로가 지금 가동되고 있다. 사이오닉 매트릭스 신호가 확인되었습니다. 지원 병력을 그쪽으로 소환합니다. 하나가 정말... 우리의 검을 인도하길. 음... 군락지를 또 하나 무너뜨렸다. 이제 하나 남았다, 전사들이여. 이곳 나는 어둠의 심장이다. 그대로 이루어 우리는 어둠과 하나다. 아무도 모르게 좋다. 알타니스 아! 조직적으로, 지능적으로 행동하고 있네. 그냥 야생저그가 아니야. 맞는 말이오, 제라툴. 보이지 않는 손이 저들을 조종하고 있어. 단단히 준비해야하고. 마지막 굴락이 파괴됐다. 이것은. 앞으로 거들 수많은 승리의 시작일 뿐이니 우린 아이어를 되찾으리라 심장이다 흥미롭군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아무도 마지막 초원로가 우리 옆에 있다 저그에게 베풀 차비는 없다 아! 첫 번째 차선 운명은 정해 불가능해 아이오의 네 환종이? 이 환종들이 저그를 이끄는 게 틀림없어 너의 종족은 최골 모이하니라차원들을 모두 확보했습니다 우리의 공중병력이 행성 전역으로 이동해 교전을 이어니다 공격을 지휘하라, 집행관. 제라토, 그대와는 변 상황에 대해서 좀더 이야기를 나눠야 할것 같소.